네, 안녕하세요. 파주 더센타입니다. 자, 오늘 입고된 차량은 봉고3 LPG 가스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봉고3 탑차 중에서 제일 초장축으로 나오는 long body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은 현재 하체 보강, 에어 서스펜션, 그리고 코일 쇼바 등등 하체는 풀로 보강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 휠 타이어 튜닝을 위해서 저희 방문해 주셨습니다.
더쎈타이어
현재 장착 중인 15인치, 13인치 순정 휠로는 많이 부족한 옵셋이고, 그 다음에 타이어도 무게 하중 지수가 매우 낮은 기본 제품이기 때문에 이제 하중을 더 많이 받아줄 수 있는 타이어로 교체하기 위해서 저희 더센타이어로 와주셨고, 자, 오늘 작업할 휠 타이어는 이 앞에 보이는 모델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앞쪽에는 고객님이 선택한 15인치 벤츠 톰리 휠 스타일의 RSM 휠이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는 AMS 머드락 제품입니다. 자, 머드락도 이제 후륜은 차량에 맞게끔 옵셋 선택이 가능하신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순정 휠이 안쪽으로 많이 들어가 있고 이제 탑 밑에 라인에 공간이 여유가 많기 때문에 마이너스 130, 일반 카고보다는 좀 더 튀어나오는 옵셋의 휠로 결정을 해주셨습니다. 자, 현재는 안쪽으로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 휠을 장착을 했을 때 바깥쪽으로 최대한 많이 빼줄 수 있는 휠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국타이어 550R13 1.2톤용 바퀴 고객님께서 선택을 해주셔서 저희가 장착을 해드리기로 했고, 앞쪽에는 브리지스톤 R710 모델로 제일 두꺼운 피스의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대분 조합을 해서 장착을 해드릴 거고, 매번 저희가 설명드리는 휠 너트도 같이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 자, 일단은 작업을 진행을 한번 해보고 장착을 끝낸 뒤에 촬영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봉고3 long body 탑차 차량에 휠을 장착을 했고 타이어도 하중에 맞게끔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자, 전륜에는 15인치 19R15 브리지스톤 타이어와 RSM 톱니 휠을 장착을 해드렸고, 다음에 뒤쪽에는 AMS 머드락 13인치 타이어는 550R13 10P 1.2톤용 바퀴를 장착을 했습니다. 자, 후륜 옵셋은 마이너스 130 옵셋으로 기존 일반 카고용보다는 한 2cm 정도씩 더 튀어나오는 휠의 옵셋을 가지고 있고, 아까 순정 상태보다는 한 4cm 정도 바깥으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는 휀다 끝 라인까지 차체 바로 밑에까지 라인이 딱 맞게 떨어지기 때문에 훨씬 더 운행하실 때 좌우 롤링이라든지 주행 안전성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휠 타이어 튜닝은 모두 완료가 됐고, 하체 튜닝은 이제 전부 풀 튜닝으로 에어쇼바까지 장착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따로 추가로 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 놓으면은 외관도 훨씬 더 깔끔해 보이고, 그 다음에 주행성도 훨씬 더 좋기 때문에, 그리고 앞쪽 브레이크 열도 더 훨씬 잘 빠지기 때문에 관리 목적에서도 이득이 많이 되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봉고3 LPG 가스 차량의 휠 타이어 튜닝 해드렸고, 이제 시운전 통해서 이상 여부 확인한 뒤에 차량을 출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봉고3, 봉고3 1.2톤, 포터2 등등 화물차 하체 보강과 튜닝, 휠 타이어, 브레이크 튜닝은 저희 더센타이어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it race. So catch me if I fall. I'm falling fast, sitting here praying that this night's gonna last. You got it all on tap, I'm loving your vibe, always have your back. We like all the same tracks, listen all night in the sheets all black. Said I'm falling fast, don't remember life before you, that's fact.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it race. So catch me if I fall.
<laughs>